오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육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을 보내셨도다. 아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당하는 억울함이나 고난도 같습니다. 종말이 되면 그 억울함이나 고난도 다 보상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를 믿고 그를 따라 살아가는 성도에게 있어서 종말은 그 존재와 평생이 새롭게 평가받고 인정되어지는 새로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에게 희생과 양보를 요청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요청과 함께 우리에게 약속하신 당신의 은총을 값없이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신실하고 참되다는 것을 믿고 사는 성도는 잠시 어려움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어리석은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그리 살아갈 수 있는 또 다른 힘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믿음으로 살고 신앙인으로 부끄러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맨날 지기만 하고 맨날 양보만 하고 맨날 바보로만 살아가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과 같은 존재가 되게 하십니다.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존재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과정일 뿐입니다. 과정 안에서 벌어지는 일을 놓고 우리는 왈가왈부합니다. 마치 세상 전부를 얻은 듯 거만하게 자랑을 늘어놓기도 하고 모든 게 끝났다거나 패한 듯 좌절을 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날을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셨으니 그 말은 참되고 신실합니다. 그 말을 지키고 따르는 성도의 삶은 복이 있습니다. 성찰. 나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갈망하며 기다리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